저기, 나 신시아야. 페페 아내, 기억나?
응, 알지.
페페한테 뭐라고 한지는 몰라도 고마워. 정말로.
안녕. 뭐야? 왜? 좆같은 면상 좀 치우지.
무슨 일이야?
Eres un pinche aspirante del montón, pura mierda.
말 걸지 마.
Rumors of activists kidnapped by unmarked A Vs have been proven false. We treat your First Amendment rights seriously. Enjoying the weather? Average temperatures this month in Night City have remained within human safety.
좆도 아닌 새끼가 뭐야?
이웃집이 이사를 가서 동생이 엄청 상심했어. 그 집 애를 좋아했거든. 이름이 뭐냐? 그 바트였던가?
아, 동생한테는 어떻게 설명하게?
뭐 떠나는 게 낫다고 해야지. 아니면 발렌티노한테 잡혀갈 테니까.
우리가 발렌티노한테 내는 돈을 생각하면 가끔은 우리한테 뭐라도 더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기도 해. 뭔 짓을 했는진 알지?
어, 동생이 그러는데 바트 누나가 식스 스트리트인지 어딘지로 갔대.
아우, 씨.
근데 동생이 물어보더라고. 식스 스트리트가 어디야? 우리는 거기 가면 안 되는 거야? 라고. <laughs> 걔 진심이던데?
Por favor, perro, a ti ni pienso darte la mano.
¿Qué dijiste de mi jefecita? ¡Ya te cargó la chingada!
갈색이 부럽냐?
네가 시저야? 시합하러 왔는데.
그래, 내가 글렌에서 제일 가는 터프 가이지.
그래. 그리고 나이트시티 최악의 아빠.
미카엘라, 아, 자기야 좀 제발.
자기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 크롬에 돈을 쏟아붓더니 이제는... 아우, 말을 말자. 이 사람 정신 좀 차리게 좀 때려줘. 어? 혼 좀 나봐야지.
미카엘라, 미카엘라, 씨발, 좀 기다려! 저기, 내가 급하게 돈이 좀 많이 필요해. 그래서 판돈 적은 판은 안 끼거든? 난 내 자동차를 걸 테니까 너도 그만큼 돈을 걸어. 아니면 시합은 안 할 거야.
생각해볼게. 차는 어떤 거지?
보물이지. 튜닝한 이천오십육 년 클래식인데 사만 킬로밖에 안 탔어. 사고 난 적도 없고.
어, 작물은 아니고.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장담할게. 이봐, 조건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하지 마. 시간 끌지 말고. 시간은 돈이니까. 그리고 난 둘 다 없고.
뭘 기다리는 거야?
그건 너무 큰데 적어도 지금은.
그럼 할 수 없지. 마음이 바뀌면 알려줘. 알았지?
좋아, 그만큼 걸게. 됐지?
좋아, 시작하자고. 자, 맨손으로 하는 거 알지? 모노와이어나 맨티스 블레이드 꺼내면 안 된다.
그래.
지난번에 싸운 놈이 롱스퍼로 기습했거든. 그래서 말해두는 거야. 아무튼 준비됐어?
좋아. 붙어보자고.
조심해. 난 안 봐줄 거니까.
엄마.
저 사람이 우릴 쏠 거예요. 어, 안 돼, 안 돼.
Organic food continues to be a major health issue. Do not eat from unlabeled cans.
그만! 이제 그만해! 얘 완전히 쓰러진 거 안 보여?
미카엘라, 자기 미, 미안해. 내가
아무 말도 하지 마, 이 멍청아. 차 열쇠나 내놔. 집에 가자.
받아. 잘 관리해.
잘 놀았어. 난 이만 신나게 달리러 갈게.
젠장. 죽이는 차였는데.
백마탄 왕자님은 개뿔. 집엔 어떻게 갈 거야? 걸어가냐?
생각해보면 방법이 있을 거야. 어? 제발 좀 진정해.